어, 메커니즘이 <clears throat> 잘못됐잖아요. 그죠? 예. 이, 이게 맞는데 갑자기 강우가 왜 나오냐고. 예, 이 본인이 이렇게 썼잖아요. 근데 강우가 왜 나와요? 예. 이게 슬라브가 있는데 여름에 이게 늘어나니까, 음, 늘어나니까 세 가지의 블로우업이 있잖아요. 예. 양쪽이 이런 식으로, 예, 좌, 그 균열이 나는 거. 음. 그리고 양쪽이 동시에 올라가는 거. 예. 아니면은 저쪽 판 어딘가가, 예, 줄눈을 자를 때 이렇게 사선으로 자르는 거예요. 그래서 한쪽만 올라가는 거. 예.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지. 음. 이상한 강우를 집어넣고 있어요. 강우에 의해서, 강우에 의해서 여기 화살표 있네. 강우에 의해서 좌굴이 발생. 이렇게 지금 보여지니까.